자, 내공의 힘 중 2-1 14페이지에 18번입니다. x가 0.83 땡땡이야. x가 0.83에 땡땡 이렇게 돼 있는데 이거를 분수로 바꾸는 방법이 두 가지가 있다고 했죠. 자, 지금 현대에 우리는 뭘 써? 공식을 쓰죠. 공식. 뒤로 갔다가 앞으로 갔다가 이거 쓰면 되는 거잖아.
네.
뒤로 갈 때 여기까지 가고 앞으로 갈 때 이렇게 가면 되는 거 아니야. 분모 분자.
그, 그쵸?
이해돼? 그래서 얘가 지금 어떻게 됩니까? 99분의 뒤로 갈 때, 앞으로 갈 때 여기서부터 다 부르는 거죠. 그래서 83 이렇게 되는 거잖아. 되겠죠?
네.
그런데 옛날 분들은 이렇게 하지 않아요. 과거에는 이렇게 하지 않아요. 과거에서 뭐 한 4, 500년 전에 가장 똑똑한 사람은 이거 몰랐단 말이야. 이 방법을 몰랐어. 우리보다 덜 똑똑했어.
아, 4, 500년 전으로 가야겠다.
그래. 아리스토텔레스 이런 사람들 이거 몰랐단 말이야. 이거 할 줄 몰랐어. 우리가 더 똑똑한 거야. 근데 어쨌든 과거의 사람들은 그럼 이걸 어떻게 계산했을까라는 건데 얘가 결국엔 어떤 애야? 0.83, 83, 83 이렇게 무한히 가는 애잖아. 근데 무한히 가더라도 무한한 걸 또 만들어가지고 이걸 빼면은 되지 않나 이런 느낌이야.
오,
그럼 어차피 무한에서 무한을 빼니까 없어질 거 아니야 이런 느낌인 거지. 이해되겠지? 그래서 뒤에 있는 순환 마디를 맞춰가지고 빼버리자 라는 개념으로 간 거야.
무한호.
그럼 무한에서 유한이 돼버리잖아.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래서 과거에는 어떻게 이렇게 계산을 했는데 선생님 방금 한 걸로 하면 이거 뭐 해야 돼? 100x에서 그냥 x 빼버리면 되는 거 아니야?
아니죠. 1000x는 조건이 있잖아요.
아, 방금 한 거라고 얘기를 했는데.
아, 그쵸.
이 방법으로 하면 말이야. 그래서 너네가 만약에 과거 방법으로 풀어봐 하면 아마 이렇게 풀 거야. 맞지? 근데 이 문제는 헷갈리게 하기 위해서 이거 자체의 개념을 알고 있는지 물어보려고 1000을 곱한 거야, 일부러.
역시. 그니까 얘들아.
되겠지? 그러면은 지금은 1000x가 된 거잖아? 그럼 좀 원래는 우리 이렇게 하지 않지만 이렇게 할 수 있어야 되는 거야. 되겠지? 그럼 얘가 어떻게 되겠어? 여기서 10, 100, 1000 갔으니까 838.383838 이렇게 가는 거야.
3838.
원래 우리 이렇게 계산해야 안 해? 이렇게 안 하죠. 왜냐면 더 작게 계산할 수 있는데 뭐라고 크게 계산해? 무슨 말인지 알겠죠? 마치 이렇게 하는 건 이런 느낌인 거야. 2분의 1이 있고 더하기 3분의 1이 있는데 이걸 굳이 2억 분의로 통분하는 거야. 6억 분의로 6억 분의로 6억으로 통분해가지고 계산한 다음에 다시 약분하는 쓸데없는 짓인 거지.
오, 겁나 쓸데없다.
근데 문제는 그걸 헷갈리게 하기 위해서 낸다. 알겠지? 자, 그래서 1000x가 되면 우리는 순환 마디를 뭘로 맞춰줘야 돼? 3838로 맞춰줘야 되는 거야. 거꾸로. 이해되겠죠? 그럼 여기에다가 얼마를 곱해야 3838이 될까를 생각해보면 되겠죠? 요렇게 곱하면 되지. 그래서 10x가 되면 얘가 8.3838 이렇게 될 거잖아. 이 상태에서 빼버리면 되는 겁니다. 이렇게.
되겠지?
네.
네, 그래서 여기서 여기를 뺐으니까 얼마? 990x 맞습니까?
네.
그럼 이걸 싹 다 빼버리면 얘가 어떻게 돼? 830 됩니까?
네.
그래서 x가 990분의 832면 저것처럼 안 되는 거 아닙니까? 라고 생각하기 쉽지만 이거 약분해버리면 똑같거든. 약분해버리면 쟤 되잖아. 99분의 83 되잖아.
네.
이해되겠지? 요거랑 똑같은 의미라는 거 알겠어? 6억으로 할 필요 없는데 해도 되거든. 할 필요가 없는 거지 해도 되잖아. 6억으로 통분해도 되거든. 이해되죠? 그 얘기다. 그래서 쓸데없이 이렇게 만든 다음에 0을 없애버리면 같아지는 원리다.